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로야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잊혀진 역사와 전설, 그리고 사람들의 이야기가 숨쉬는 공간입니다. 오늘도 함께 시간의 강을 거슬러 올라가 수로의 비밀을 만나보시죠.
어머니의 숨겨진 유산. 해가 서쪽 능선으로 기울어지자 한때 마을의 자랑이었던 기와집은 무너져가는 그림자를 길게 드리웠습니다. 낡은 기와는 곳곳이 깨져 듬성듬성했고 마당에는 한여름 무성하게 자라난 잡초들이 주인의 초라한 형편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최진호는 텅 빈 곳간 앞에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먼지 쌓인 쌀가마니 대신 한때 곡식 가마니가 산처럼 쌓여있던 옛 모습이 아스라이 보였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아버지의 넉넉한 인심과 명성 아래 부족함 없이 자랐습니다. 마을 잔치 때면 고깃국을 나눠주고 흉년에는 곡간을 풀어 이웃을 도왔던 아버지. 그 모든 영광은 이제 최진호의 어깨를 짓누르는 무거운 짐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무능했습니다. 가문을 일으키기 위해 온갖 노력을 해봤지만 번번이 실패의 쓴맛을 보았습니다. 장사를 시작하면 어김없이 사기를 당했고 논밭에 씨를 뿌리면 병충해가 창궐했습니다. 사람들의 비웃음과 수군거림이 그의 귓가를 맴돌았습니다.
대갓집 아들이라더니 하는 일마다 헛수고만 하는구나.
아버지의 명성에 먹칠을 하는구나.
그들의 멸시와 조롱은 최진호의 내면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 상처는 분노와 좌절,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혐오로 이어졌습니다. 가장 견디기 힘든 것은 어머니 윤씨 부인의 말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그에게 헛된 허영심을 버리고 땅을 돌보라거나 사람을 대할 때 진심을 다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들은 모두 옳았지만 최진호에게는 거대한 돌덩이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의 허약한 자존심은 어머니의 조언을 충고가 아닌 자신의 무능력을 꼬집는 잔소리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어머니는 이 기울어진 세상을 모른다.
옛 방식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내가 온전히 이 집안의 주인이 되려면 어머니가 없어야 한다.
그는 어머니가 없는 자유를 갈망했습니다. 어머니의 존재는 그에게 끝없는 감시와 평가처럼 느껴졌습니다. 어머니가 옆에 있는 한 그는 영원히 아버지의 그늘 아래에 있는 미성숙한 아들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퉁명스럽게 굴고 귀한 조언을 귓등으로 흘려보냈습니다. 어머니가 떠나기를 바라는 마음과 그럼에도 떠나지 말기를 바라는 모순된 마음이 매일 밤 그를 괴롭혔습니다. 하지만 윤씨 부인의 마음은 아들을 시험하는 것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몇 해 전부터 그녀는 알 수 없는 불길한 예지몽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우박과 메뚜기 떼가 하늘을 뒤덮고 끝없는 가뭄으로 논밭이 갈라지는 꿈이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꿈이 아님을 직감했습니다. 이 위기들은 아들 최진호가 혼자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거대한 재앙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것을 피하는 대신 그림자 속으로 숨어 아들을 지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의 예지 능력은 가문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보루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그녀는 조용히 보따리를 쌌습니다. 낡은 옷가지 몇 벌과 남편의 유품인 작은 붓 한 자루, 그리고 그동안 예견된 위기에 맞춰 비밀스럽게 준비해둔 몇 가지 물품이 전부였습니다. 그 보따리 안에는 아들을 향한 원망 대신 아들을 위기에서 구하고 홀로 일어서게 하리라는 어머니의 깊고 단호한 사랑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김씨 부인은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허세 뒤에 숨겨진 무력함과 시어머니의 굳은 결심을 모두 이해했습니다. 김씨 부인은 이별을 막는 대신 남편의 곁을 떠나는 시어머니를 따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마음이 돌아올 때까지 시어머니의 지혜를 빌려 이 썩어가는 가문의 마지막 불씨를 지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어둠이 내린 밤 김씨 부인은 아무도 모르게 보따리를 챙겨 집을 나섰습니다. 남편 최진호는 이미 잠들어 있었고 집안에는 고요함만이 감돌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시어머니를 따르는 효심과 친정에서 온 비보 때문에 두 갈래로 찢어져 있었습니다. 며칠 전 친정에서 보낸 은밀한 편지에는 흉년과 사기꾼의 농간으로 친정집의 재산마저 위태롭다는 절박한 소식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집을 돌봐야 하는 의무와 함께 친정의 몰락을 막아야 한다는 절박한 책임감을 동시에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오직 한 곳만을 향했습니다. 바로 시어머니 윤씨 부인이 머무는 외딴 초가집이었습니다. 그곳에 다다르자 김씨 부인은 시어머니의 손을 잡고 간청했습니다. 어머님, 저 혼자 이 집안을 지탱할 힘이 없습니다. 부디 저의 곁을 지켜주시어 집안의 마지막 희망이 되어주소서. 윤씨 부인은 며느리의 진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들 최진호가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서기를 바랐지만 며느리의 간절한 효심 뒤에 숨겨진 또 다른 사정을 짐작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며느리의 손을 감싸쥐었습니다. 그렇게 두 여인은 남편 최진호 몰래 집안의 위기를 함께 헤쳐나가기로 약속했습니다. 그 약속이 있고 며칠 후 최진호의 불안은 현실이 되어 나타났습니다. 마을에서 소문난 악인 박진사가 몇몇 장정을 이끌고 최진호의 집 앞에 들이닥쳤습니다. 사람들은 박진사가 한때 최진호의 아버지에게 돈을 빌려 몰락했다고 알고 있었지만 그에게는 숨겨진 진실이 있었습니다. 박진사는 젊은 시절 학문과 재력 모두에서 최진호의 오만함과 방탕함 때문에 큰 피해를 입고 복수심을 키워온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복수는 단순히 재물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최진호가 가장 아끼는 모든 것, 즉 가문의 명예와 아내, 심지어 어머니의 존재마저 무너뜨리는 데 있었습니다.
이 산은 내 조상의 땅이니 당장 내놓거라.
박진사는 위조된 토지 문서를 흔들며 소리쳤습니다. 그 문서는 겉보기에 흠잡을 데 없이 완벽했고 그의 눈빛은 승리에 대한 확신으로 번뜩였습니다. 최진호는 덜컥 겁을 먹었습니다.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땅이었건만 그 땅의 진짜 문서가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핏기 없는 얼굴로 항변했지만 박진사는 비웃으며 가짜 문서를 내밀 뿐이었습니다. 최진호는 무력했습니다. 입술만 달싹일 뿐 아무런 반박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 모습을 본 김씨 부인은 절망에 빠져 있을 시간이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다시 한밤중에 윤씨 부인을 찾아갔습니다.
어머님, 박진사가 가짜 문서를 들고 나타나 선산을 빼앗으려 합니다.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윤씨 부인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것은 그가 너희 집안을 노리는 첫 번째 덫이다. 이 덫을 무너뜨려라. 우리 가문의 땅 문서에는 비밀이 하나 있다. 아무도 모르게 증거를 숨겨두었지. 내가 살던 방 벽에 걸린 낡은 그림을 자세히 살펴보아라. 그 그림이 걸린 곳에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것이다.
김씨 부인은 곧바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최진호의 눈을 피해 시어머니의 방으로 향했습니다. 먼지가 쌓인 벽화 뒤 그녀의 손이 닿은 곳에서 텅 빈 소리가 났습니다. 벽을 조심스레 뜯어내자 그 안에서 오랜 세월을 견딘 낡은 문서함이 나타났습니다. 그 안에는 선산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밝혀주는 문서가 들어있었습니다. 다음 날 김씨 부인은 이 문서를 들고 박진사 앞에 섰습니다. 박진사는 그녀를 비웃었지만 문서를 본 순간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가 내민 가짜 문서보다 훨씬 더 오래되고 마을 관아의 도장이 찍힌 진짜 증거였습니다. 결국 박진사는 분노에 휩싸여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위기는 해결되었지만 최진호의 마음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자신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오직 아내의 손에 의해 가문이 구원받았다는 사실이 그의 자존심을 짓밟았습니다. 그는 아내가 어떻게 그 문서를 찾아냈는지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의심의 끝에 그의 머릿속에는 떠난 어머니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선산의 위기가 해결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최진호는 또 다른 절망과 마주했습니다. 하늘을 뒤덮을 듯한 시커먼 그림자가 드리우더니 이내 메뚜기 떼가 마을의 논밭을 덮쳤습니다. 메마른 여름 공기를 가득 채우는 수만 개의 날갯짓 소리는 마치 죽음의 행진곡 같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필사적으로 소리치고 낫을 휘두르며 헛된 몸짓을 했지만 그들의 노력은 거대한 파도에 맞서는 부표처럼 무의미했습니다. 곡식과 작물은 순식간에 사라졌고 사람들의 얼굴에는 허탈과 절망만이 남았습니다. 이 재앙은 단순한 흉년이 아닌 박진사가 꾸민 두 번째 복수극의 시작이었습니다. 메뚜기 떼가 휩쓸고 지나간 자리에 이제는 극심한 가뭄이 끈질기게 마을을 괴롭혔습니다. 몇 달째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하늘 아래 논밭은 거북이 등껍질처럼 갈라졌고 마을의 유일한 식수원인 우물은 바닥을 드러내 텅 비어버렸습니다. 희망의 빛은 완전히 꺼진 듯 했습니다. 메마른 땅처럼 마을 사람들의 인심도 바싹 말라갔습니다. 밤이 되면 사람들이 모여드는 우물가는 더 이상 이야기를 나누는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그곳은 생존을 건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며칠째 물을 구하지 못한 아낙들은 서로에게 날카로운 눈빛을 주고받았고 한 푼이라도 물을 더 얻으려는 다툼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서로의 등을 토닥여주던 이웃들은 이제 물 한 바가지 때문에 서로에게 욕을 퍼붓고 멱살을 잡았습니다. 넉넉한 인심으로 유명했던 김서방은 작은 물통을 꽁꽁 숨기며 경계했고 늘 정겹게 웃던 박노인은 물을 달라는 아이의 손길을 매몰차게 뿌리쳤습니다. 최진호는 이 모든 혼란을 지켜보며 자신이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무력감에 몸서리쳤습니다. 그는 과거 아버지의 덕망으로 마을이 평화로웠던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아버지라면 이 상황에서 모두에게 물을 나누어 주며 갈등을 중재했을 터였습니다. 하지만 자신은 그럴 능력이 없었습니다. 선산과 메뚜기 떼 위기는 아내 덕에 겨우 넘겼지만 이제는 물이 사라진 우물처럼 그의 자존심과 존재 가치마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나는 이 집안에, 이 마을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존재인가. 그는 스스로를 한심하게 여기며 절망의 끝에 섰습니다. 이 상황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었던 김씨 부인은 결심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시어머니의 지혜를 구할 기회라고 생각하며 깊은 밤 홀로 초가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절망에 빠진 사람들의 분노와 갈등을 뒤로하고 오직 한 줄기 희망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최진호가 자신의 초라함에 몸부림치고 있을 때 김씨 부인은 깊은 밤 홀로 초가집으로 향했습니다. 윤씨 부인은 며느리의 초췌한 얼굴을 보며 이미 모든 것을 짐작하고 있었습니다. 김씨 부인이 가뭄 이야기를 꺼내자 윤씨 부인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아들을 향한 안타까움과 며느리를 향한 믿음이 교차했습니다.
옛 이야기에 우리 마을 뒷산 어딘가에 큰 바위 아래 숨겨진 샘줄기가 있다고 했다. 그 바위는 마치 거북이처럼 생겼으니 그 아래를 파보면 반드시 물길이 나올 것이다. 하지만 이 지혜는 나의 마지막 지혜이니 함부로 쓰지 말고 아들이 진심으로 깨달을 때를 기다리거라.
윤씨 부인의 지혜는 더 이상 단순한 해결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최진호를 향한 마지막 시험이었습니다. 김씨 부인은 이튿날 마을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믿지 못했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헛된 노력을 반복한 터라 더 이상 희망을 품을 기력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김씨 부인의 간절함과 지금까지의 기적을 떠올리며 그들은 반신반의하며 그녀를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들이 파낸 깊은 구덩이에서 마침내 차가운 물줄기가 솟구쳐 올랐습니다. 사람들은 환호했고 메말랐던 땅에 생명의 물이 다시 흘렀습니다. 멀리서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최진호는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확신했습니다. 아내 뒤에는 분명 누군가 있으며 그 누군가는 다름 아닌 어머니라는 것을.
그러나 그의 마음은 기쁨보다는 분노와 모멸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족에게 얼마나 무능한 존재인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날 밤 최진호는 더 이상 자신의 비참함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쌓여왔던 의심과 수치심은 결국 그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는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박진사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무거웠고 심장은 절망과 함께 알 수 없는 희망으로 격렬하게 뛰었습니다. 박진사라면 내게 해결책을 줄 것이다. 그에게 굴복하고 나를 일으킬 지혜를 얻는다면 이 가문을 다시 세울 수 있다. 박진사의 집은 최진호의 집과는 달리 화려하고 웅장했습니다. 그는 대문 앞에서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그의 자존심이 마지막으로 저항했지만 이내 무너졌습니다. 그는 굳게 닫힌 문 앞에서 무릎을 꿇고 애원했습니다.
박진사, 내게는 더 이상 남은 것이 없네. 내 가문을 일으킬 지혜를 주게. 내 가진 모든 것을 내어주겠네.
박진사는 냉소적으로 웃으며 그의 비참함을 즐겼습니다. 그는 서늘한 미소를 머금은 채 최진호를 굽어보았습니다.
좋다. 내 자네에게 지혜를 줄 것이네. 하지만 그 대가로 자네의 아내 김씨 부인을 내게 넘겨주어야겠네.
그 순간 최진호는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박진사는 단순히 가문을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최진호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 즉 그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존재 자체를 파괴하려 했던 것입니다. 최진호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이 가문의 명예를 되찾겠다고 허영심을 부린 순간 이미 가장 중요한 것을 팔아버리려 했던 자신의 비참한 모습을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무능력 때문에 가장 소중한 것을 팔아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최진호는 박진사의 제안을 거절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마음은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어머니의 지혜로 모든 위기를 넘겼지만 그 지혜의 그림자 속에 숨어있는 거대한 음모는 그를 절벽 끝으로 몰아세웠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이 모든 것을 숨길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는 잠든 아내를 흔들어 깨웠습니다.
대체 무엇을 숨기고 있는 것이냐? 이 모든 기적 같은 일이 어찌 내 혼자 힘으로 가능했단 말이냐? 박진사가 모든 것을 알고 있다. 그가 너를 원한다.
최진호의 목소리에는 그동안 쌓여왔던 무력감과 질투, 수치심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김씨 부인은 남편의 불길한 눈빛을 보며 더 이상 숨길 수 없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모든 것은 어머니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아버님께서는 무력한 당신을 스스로 깨닫게 하려 하셨고 저는 그 뜻을 거스를 수 없었습니다. 김씨 부인은 남편을 초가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촛불 아래 곱게 머리를 빗어 올린 윤씨 부인이 고요한 얼굴로 앉아 있었습니다.
최진호는 그 자리에 못 박힌 듯 굳어버렸습니다. 그가 무시했던 어머니의 지혜가 자신이 무능하게 당했던 모든 위기를 해결해 주었다는 사실이 그의 가슴을 찢어 놓았습니다.
어머니, 불효한 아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는 눈물을 쏟아내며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의 통곡 소리는 초가집을 가득 채웠습니다. 윤씨 부인은 조용히 최진호에게 다가와 그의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웠습니다.
아들아, 내 곁에 있으면 내가 짐을 짊어지지 못할까 염려스러웠다. 어미가 바란 것은 내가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서는 것이었다. 하지만 박진사 같은 악인들이 나를 노리고 있었고 나는 너를 위험에 빠뜨리고 싶지 않았다.
윤씨 부인은 자신이 예지 능력을 가지고 있었으며 모든 위기를 미리 예견하고 며느리를 통해 대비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최진호는 어머니의 품에 얼굴을 묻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알았습니다. 어머니의 잔소리가 아닌 진심을, 아내의 착함이 아닌 깊은 효심을, 그리고 아내의 친정까지 위기에 처해 있었다는 절박함을. 그 모든 위기는 그를 진정한 가장으로 만들기 위한 어머니와 아내의 커다란 사랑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최진호의 뼈저린 눈물과 사죄를 들은 윤씨 부인은 아들의 손을 굳게 잡았습니다.
이 모든 지혜는 너를 위한 것이었단다. 집안의 가장은 재물이 아닌 흔들리지 않는 마음과 지혜로 가족을 일으키는 법이니라.
최진호는 고개를 떨구고 김씨 부인은 말없이 두 사람을 지켜보며 안도했습니다. 그들의 침묵 속에서 비로소 진정한 화해가 이루어졌습니다. 세 사람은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예전에는 텅 비고 초라하게만 보였던 집이 이제는 온기로 가득 찬 보금자리로 느껴졌습니다. 최진호의 얼굴에는 더 이상 과거의 그늘과 무력감이 없었습니다. 그는 새벽같이 일어나 밭을 돌보았고 더 이상 어머니의 조언을 잔소리로 듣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알려준 대로 땅을 살피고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렸습니다. 가뭄이 해갈된 후 최진호는 마을 사람들을 찾아가 진심으로 사죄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어리석음 때문에 마을에 폐를 끼쳤다며 모든 공은 지혜를 알려준 어머니와 그것을 실천한 아내에게 돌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변한 최진호의 모습에 놀라워하면서도 그가 진정으로 마음을 고쳐먹었음을 알아보고 기뻐했습니다. 그 후 최진호는 땀 흘려 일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을의 어려운 이들을 먼저 돕고 서로 돕고 사는 법을 배웠습니다. 윤씨 부인의 깊은 지혜와 김씨 부인의 따뜻한 마음, 그리고 최진호의 굳은 의지가 합쳐져 그들의 집안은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과거의 명성이나 재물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행복과 풍요는 가족의 화목 속에서 피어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세 사람은 지혜와 사랑을 기둥 삼아 오랫동안 화목하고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부모의 지혜는 잔소리가 아니라 자식을 진정한 어른으로 키우는 가장 귀한 가르침이라는 것을 세상에 보여주면서 말입니다.